안녕하세요. 축구의 심장을 전하는 H사커입니다. 오늘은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 바로 이강인 선수의 리그 복귀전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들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강인 선수가 어떤 활약을 펼쳤는지, 그리고 그의 미래 전망은 어떻게 보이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이 지난 팔월 이후로 처음으로 리그에서 선발로 나선 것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 큽니다. 이 경기는 이강인의 리그원 선발 복귀전으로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강인이 리그에서 선발 출전한 건 지난 팔월 툴루즈전 이후 약 두 달 만이며, 지난 칠월 피에스지에 합류한 그는 리그 첫 두 경기서 선발 출전하며 기대감을 키웠으나 부상 여파로 한 달 가까이 휴식을 취해야 했고 구월에야 복귀했지만 곧바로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에이지 출전을 위해 팀을 떠났습니다. 에이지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으나 이번에는 시월 A매치 기간이 겹쳐 한국 땅을 밟았고, 이강인은 시월 A매치 이 연전 튀니지 베트남에서 모두 선발 출전, 풀타임 뛰며 삼 골을 몰아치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강인은 힘겨운 강행군을 마치고 다시 피에스지 유니폼을 입었다. 루이스 엔리케 피에스지 감독은 그를 곧바로 선발 출전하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십이일 오전에 열린 파리 생제르맹과 스트라스부르의 리그 일 구 라운드에서 이강인 선수는 선발로 출전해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승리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강인 선수가 구십 분 동안 그라운드를 누비며 팀에 기여한 점이 더욱 주목받고 있어요. 이강인 선수는 경기에서 오른쪽 윙 포지션을 맡았는데요. 그의 활약은 공격보다는 수비에 더 큰 비중을 뒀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피에스지의 주 공격 무기가 왼쪽에 배치된 음바페이기 때문이죠. 이강인 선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전반전에는 날카로운 횡패스와 음바페에게 장거리 스루패스를 건네며 공격을 조직했어요. 이강인 선수의 이 패스가 카를로스 솔레르의 골로 이어지며 득점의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후반전에도 그의 활약은 계속됐고 여러 차례 날카로운 패스로 팀의 공격을 주도했습니다. 통계적으로도 이강인 선수의 이날 활약은 눈에 띕니다. 패스 성공률은 무려 구십일 퍼센트에 달하고 슈팅 일 회, 인터셉트 일 회, 태클 이 회, 리커버리 칠 회 등 다양한 면에서 뛰어난 능력을 보였죠. 그런데 이렇게 활약했음에도 불구하고 프랑스 매체 르 파리지앵도 이강인 선수에게 낮은 평점을 부여했다고 하네요. 이에 대해 팬들은 평점 기준이 어떻게 된 거냐, 최소한 육은 줘야 한다 등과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에 대한 기대는 여전히 높습니다. 사령탑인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 선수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어요. 그는 이강인은 대표팀에서도 피에스지에서도 이미 자신의 능력을 보여줬다며 전천후 미드필더지만 윙어, 폴스 나인, 섀도우 스트라이커로도 나설 수 있다. 그는 마무리와 최종 패스에 능숙하다. 유망한 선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 자신도 최근 인터뷰에서 피에스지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라며 야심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또한 리그, 동료, 감독이 모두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은 적응 중이라며 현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두 달 만에 리그 복귀전을 마친 이강인의 다음 무대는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조별리그 에프조 삼 차전 에이씨밀란 이탈리아과의 경기입니다. 이상으로 이강인 선수의 리그 복귀전과 그의 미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앞으로 어떤 멋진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크네요. 여러분은 이강인 선수의 활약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는 또 다른 흥미진진한 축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H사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